전경웅 기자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대한의사협회와 정부, 여, 당이 사일 공공의대 신설, 의대 정원 증원 관련 원점에서 재검토하기로 합의했다. 그러자 문재인 대통령이 이틀 전 과는 딴판에 메시지를 냈다. 의사분들 덕분에 K방역이 성공했다는 내용이었다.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사일 문재인 대통령의 메시지를 전했다. 문 대통령은 집단휴진이 장기화되며 국민들이 크게 걱정하셨을 텐데 최종 합의에 이르러 매우 다행스럽게 생각하며 환영한다고 밝혔다. 이로써 의사들은 진료 현장으로 복귀하게 돼 의료 공백 없이 환자들의 생명과 건강을 지킬 수 있게 됐고 국민들 또한 불안을 크게 덜게 됐다고 문 대통령은 밝혔다. 문 대통령은 이어 의료 현장 최일선을 지키는 의사분들께 고마운 마음을 거듭 전한다. 지금까지 의사들의 헌신과 노고가 있었기에 국민들 생명과 건강을 지키며 K방역이 성공할 수 있었다. 중대한 고비를 맞은 현 시점에서도 큰 역할을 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면서 이제는 정부와 의료계가 엄중한 상황을 극복하는 데 힘을 모아 나아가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다. 공공의대 설립, 의대 정원 증원 등을 논의하는 것과 관련해 문 대통령은 코로나 상황이 안정되면 합의에 따라 의, 정협의체를 통해 문제를 논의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. 그러면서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 이 진통이 더 나은 미래로 가는 밑거름이 되기를 기대한다. 정부는 더 낮은 자세로 의료계와 소통할 것이라고 덧붙였다. 문 대통령의 이날 메시지는 지난 이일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의사들 때문에 간호사들이 고생한다는 메시지와는 딴판이었다. 의사들에게도 꼬박꼬박 존칭을 썼다. 이 부분을 지적하자 강 대변인은 간호사분들에 대한 에스엔에스 메시지는 그야말로 감사와 위로의 메시지일 뿐이라며 의료진편 가르기라는 일각의 주장은 대통령의 진정성을 너무 이해하지 못한 것이라고 답했다. 강 대변인은 오늘은 어렵게 의협과 정부 간 갈등이 봉합된 날이다. 언론들도 이 점을 감안해주기 바란다면서 대통령께서는 의사분들을 포함한 의료진에게 이미 여러 차례 감사 메시지를 보냈다는 점을 잘 이해해주기 바란다고 주문했다.
한편 공공의대 설립을 요구하는 좌파 단체들이 의협과 정부, 여당의 원점 재검토 합의를 두고 백기투항이라고 반발한 것과 관련해 강 대변인은 그건 제가 전한 문 대통령의 메시지 안에 답이 있다고 생각한다며 메시지를 꼼꼼히 읽어달라고만 답했다. 보도자료 및 기사 제보 프레스 뉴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자유민주 시장경제의 파수꾼 뉴데일리 뉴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카피라이츠 이천오 뉴데일리 뉴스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 관련 기사 대통령이 이간질하는 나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. 신천지 이만희 신문 정황 속속 문재인 지지 유튜브 영상 공개 서울대생 구십육 점 이 퍼센트 문재인 탄핵 찬성 대학 가서도 분노 폭발 우한 폐렴 주 감염원은 한국인. 팩트 왜곡한 케이비에스 이 팩트체크 뉴데일리 댓글 운영정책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.